예, 반갑습니다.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. 이제 터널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So there is a light at the end of the tunnel. 그 터널 끝에 빛이 보인다, 희망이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. 인간은 희망 없이 살 수가 없는데요. We can't live without hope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예, 미국에서 운전을 하는데요. 그 미국 경찰관은요, 차를 세워라 이 말을요, stop the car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. Pull over, pull over 이렇게 합니다. Pull over 이 말은 차를 세워라는 뜻이니까 차를 세우시기 바랍니다. 안 세우면요, 큰일 납니다. 아, 무전을 해가 헬리콥터 띄웁니다. 예. Pull over 하면은 차 세우시기 바랍니다.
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He did complete U-turn. 그는 완전히 방향을 전환했습니다. He did complete U-turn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